어, 기분 좋은 일 있어요?
연말이잖아요. 저도 혼자 시간 보내면 안 돼서 누구랑 같이 좀 보내려고요.
아, 누구지? 되게 궁금한데?
곧 아시게 될 거예요.
유성아, 어서 와.
아니, 근데 이렇게 막 집에 초대해도 되는 거예요? 근데 생각보다 뭐가 되게 없는데 잘 꾸며놨다.
유성 씨 온다 그래가지고 네, 꾸미느라고 네, 다 버렸어요.
아, <laughs> 그럴 줄 알았으면 제가 뭘 좀 더 사왔을 텐데.
네. 그러니까요. 네. 아니 근데 어머 세상에.
예. 아, 뭐 이건 좀 협소하긴 하지만 그래도 또 이렇게 집에 오니까 그냥 올 수 없어서.
네, 그러면 어머 이거 저 저주려 가져오신 거예요?
어, 유성이 왔어?
아, 뭐 그럼.
어?
<laughs> 왜?
근데 꽃은 왜 가지고 온 거야?
어, 이 뭐 하는 시지?
아, 형, 그 취업했다고요. 취업 선물로 사왔어. 취업 축하해.
아, 그래?
어, 축하해.
어, 나, 나 취업 안 했는데?
축하해. 아, 축하해, 축하해. 축하해. 아, 반가워.
해주는데.
반가워. 아, 이렇게.
나, 나, 나는 없어?
아.
아,
아, 저기, 아, 이거 떡,
나는 왜 없어?
<laughs> 저기
떡, 떡, 어, 떡.
이것밖에 없어, 근데?
아, 다 같이 초대를 했군요.
이게 다야? 어? 네. 아, 설마 혼자 불렀다고 생각한 거예요?
어, 굉장히. 아니, 아니, 절대 그렇지 않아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커트 가져온 거예요?
아니, 아니, 아니라니까. 절대 그렇지. 아, 다 불렀구나. 미리 얘기를 좀 해주지.
아.
좀 더 사올 걸, 내가. 좀 나가서 내가 좀 사올게, 너. 내가 좀.
어, 많이 당황했는데?
아, 우리가 이, 있으면 안 되는 거 보네.
아니, 아니, 내가 사올게, 밖에 나.
그래, 떡을 가져와 잘했어.
저기요, 신발, 신발은 신고 나가요.
아, 내가 좀 사올게. 좀만 기다려요. 아, 여기 조미영 씨 집인 거예요, 그러면?
조미영 씨 집 아니지. 파티룸이잖아.
미영이 언니 부자잖아.
아.
이런 집에서 살겠어요.
그러니까 깜짝 놀랐어요.
야,
저기요.
그러니까.
집에 뭐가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러게 벤츠 타고
네.
네.
다니던데.
저, 저 시청자분들이 진짜인 줄 알아.
아.
그렇게 자꾸 얘기하면 진짜.
아니에요?
아.
네.
네.
아니.
아니 근데 전 너무 감사한 게 사실 연말이 되면 북한에 있는 친구들, 가족들, 그래서 그런 그리움이 좀 큰데 연말에 또 이렇게 북에서 온 고향 분들이랑 만나서 이렇게 시간을 보내니까 너무 좋아요.
어. 음. 네.
따뜻하고.
우리 오늘 그러면 최신 유행의 송년회 플러스 북한식 망년회.
아, 망년회.
<laughs> 망년회 다 합쳐가지고 네, 같이 그렇게 재밌게 놀면 좋을 것 같아요.
좋다, 좋다.
근데 금강산 구경도 식후경이라고 여기 먹을 게 없어요?
오늘
아, 먹을 거.
송년회인데.
아, 먹을 거.
맛있는 거 좀 해주세요.
조미영 씨가 호스트니까
제가요?
빨리 빨리.
저희를 초대했으니까 했어야죠.
아, 아니, 그러니까 저는 정말 제가 음식 하려고 그랬거든요.
네네.
네.
그럼 하세요.
여러분들 제가 다 식성을 알잖아요.
네.
<laughs> 제가 먹으면 음식 먹고 뱉은 적도 있잖아요.
어.
<laughs>
<laughs> 제가 저 주방에 가서 저 주방에 가서 시킬게요.
네.
<laughs> 배달.
주방에.
이거 지금 여기다 꼽는 거죠?
그렇지. 요거 하나씩 꽂다 보면 어느 순간 랜덤으로 여기 팍 튀어나와요.
응.
그럼 그 사람이 진 사람인 거예요.
아.
어우, 얘 안 나왔어.
오, 안 나왔어.
어, 어.
잠깐만 있어. 됐어.
자, 이제 벌, 벌로 이제, 예.
네, 네. 앞이 안 보이는 상태에서 꼽는 거지. 계속 이러요.
그 옆에다가 이것도 하나 합시다, 이것도.
그래, 몇 탑도 빨리.
왜냐면 세 개 해야 되니까. 우리 하나씩, 일 인당 하나씩.
세 개, 세 개 이렇게.
어, 잘 어울린다. 어, 너무 잘 어울린다.
아, 어머, 너무 이쁘다. 어, 뭐 왔나 봐.
빨리, 빨리, 와, 와.
에?
뭐.
아, 주, 어, 왔어, 왔어. 음식 왔어?
음식이 왔나봐.
음식 왔어? 음식 왔어?
어, 음식이 왔나봐.
음식 왔어? 어, 네, 안녕하세요. 네네. 아, 여기 치킨도 왔어.
자, 자, 치킨. 치킨도 왔어?
네. 아, 빨리 왔네, 빨리 왔어.
빨리 왔어.
네.
와.
자, 음식도 왔으니까 빨리 먹어야 돼요, 식기 전에. 먼저 제일, 그 돌이 제일 많이 나간 팀이 이기는 걸로 해가지고 딱 십오 분 합시다.
네. 그럼
네, 그래요.
네.
좋아요.
지는 팀은
진 팀 못 먹어요.
지팀.
못 먹어요?
멀리서 구경.
아, 진짜?
이긴 팀만 밥을 먹을 수 있고. 아,
설마.
아, 그런 거요?
진짜. 그렇게 해야지. 조미영 씨, 눈 똑바로 뜨고 하세요, 지금.
유성아, 이런 얘기 한 사람이 꼭 못 먹게 돼.
<laughs>
<laughs>
아,
자, 걸 간다. 어.
어, 걸 치고 개 치면 돼, 유성아.
자, 걸걸 간다.
걸.
어!
아, 이게 나왔어.
숑, 숑, 숑.
애잖아.
자, 빨리 걸.
아, 또 숑! 또 숑.
아, 잡았다!
어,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자, 이겼다, 이겼다.
빨리 빨리 따라가자.
빨리. 음, 개, 개개 하면 돼.
개하고 개 하면 되겠다. 그래요.
개개 하면 돼.
개 하면 되겠다.
아니지, 그때 우리가, 아니, 아니.
오, 개, 개, 좋았어.
개.
그럼 우리 도망가야지.
우린, 우린 가야지.
빨리 뭐라도 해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풋빛 이러고 치면 안 돼.
이다. 역시 말이 씨가 되었습니다.
와!
빨리 나가자, 우리.
어차피 우리 못 쳐도 나가는 거잖아.
아니, 개 치면 나와. 개
아, 개쳐야 나가는
우리 세 개 나간다.
치면 나와.
개쳐야만 나가는 거예요?
개나 걸 뭐 아무거나 치면 돼.
어.
개 그렇게 잘 치다가 토끼를 쳐, 또 토끼를 쳐, 어, 토끼를 쳐.
오호!
그렇게 잘하다가 또 토끼를 치. 어우, 나 진짜 도움이 안 돼. 아, 선수 바꿔. 선수 바꿔.
그건 상관없어.
무시하래.
아니야.
무시하래, 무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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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야, 이겼다.
다 또! 우리가 이겼네.
오!
이야!
아, 이거 세 개 다 나간 거야?
다 나갔지. 우리 세 개 엎었잖아.
자, 우리 빨리 먹읍시다.
아니, 시간이 아직 안 돼서 한 판
먹읍시다.
아, 빨리 그런 게 어디, 뭐 그런 게 어딨어?
더 해. 한 판 더 해. 아니, 왜냐면 아직, 아, 뭐 육 분 남았어. 한 판 더 해.
저게 끝났어.
끝났는데.
야.
한 판 더 해!
끝났습니다. 끝났.
끝났습니다. 네.
에이씨.
아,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싶어요. 밖에 나와서 이게. <laughs> 조미영 씨 지금 북극인 줄 알겠어, 누가 보면.
어, 정말 춥네요.
<laughs>
에이, 이 정도면 안 추운 거 아니에요?
옷 자체가 옷, 옷 자체가 약간 북에서 입는 그 개털슈바 비슷한 그런 옷이에요. 아까 윳놀이 할 때 개를 그렇게 많이 뽑더니.
좋은.
아, 근데 뭐 함경북도 날씨치고는 이 정도는
네.
그렇죠.
이건 원래
아무것도 봄 날씨예요. 그리고 또 제가 그 망년회 분위기 내려고 떡을 좀 이렇게 또 가지고
네. 아, 떡을.
네, 네.
왔습니다.
어.
어유, 감자떡이네요.
감자떡이요. 왜냐하면 북한에서 망년회 하면 항상 떡이 빠지지 않거든요.
아, 아유, 맛있겠다.
그렇죠.
북한에서는 망년회라고 하고 한국에서는 송년회라고
그렇죠, 그렇죠.
아, 맞아요. 그게 뭐가
하죠.
네네.
달라요?
다르대요.
다르대요.
망년회는 올해 어, 끝과 내년을 이렇게 잇는다는 느- 그런 의미가 있고, 예, 어, 어.
그러니까 잊을 망자에 해년자를 써서 올해를 잊고 새로운 한 해를 새롭게 시작하자는 뜻.
그럼 망년회 좋은 말이고 북한에서 그렇게 많이 쓰잖아요.
네네네네.
예, 근데 송년회는 그냥 이 올 한 해를 잘 마무리하자.
네.
음.
어,
아,
아,
북한에서 하는 망년회는 이렇게 먹고 마시고 그냥 다 올해는 다 잊자.
그렇죠.
약간 이런 느낌으로 망년회를 치렀다면 여기 한국에서는 송년회라고 해가지고 올 한 해를 잘
음, 음.
마무리하는.
마무리하자.
마무리하자라고 해가지고 못 본 사람들 만나고 맛있는 음식도 먹고 그동안 못했던 얘기도 나누고 이러면서 좀 더 좀 뜻깊게 의미 있게 보내는 것 같아요.
아, 거기 다른 거구나. 제가 그래서 이제 일하는 데서 자, 우리는 망년회 안 합니까? 이랬더니 사람들이 몇 살이야? <laughs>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거 예전에는 이제 한국도 망년회라는 말을 많이 썼는데 지금은 이렇게 송년회로 바뀐 거죠.
네, 한국도 맞아요. 네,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아니, 근데 저희 이제 북에 있을 때 이제 아빠들은 이제 술 마시고 이제 이렇게 뭐 이렇게 노래 부르면 놀았지만 저희 십 대들은 동산 근처에 가서 사진을 그렇게 많이 찍었어요.
맞아요. 새해가 되면 사진을 많이
네네네. 네,
청소하고 꽃
찍죠.
청소하고 이제 친구들이랑 이제 사진을 찍고 이제 사진관 가- 가서 이제 사진 찍고.
들고 가서, 그죠?
우정 사진을 한 장씩 그렇게 꼭 남겨요.
네, 네. 꼭
어,
예.
남겼습니다.
그랬어요.
네네.
저희는 연말에 망년회 하기 전에 꼭 그거 했어요.
한 해 묵은 때를.
한해 묵은 때를 사람도 집도 청소
<laughs>
아, 맞아요.
다 하고.
목, 목강을 한 번씩 다
목욕탕에 가서.
아, 그쵸. 목욕을 꼭 하고,
했어요.
아,
그리고 연말에 항상 이렇게 좀 좋은 내복 하나 사 입고.
네. 그렇죠. 뽀송뽀송하게.
선물 하나씩, 맞아요.
네, 그랬던 것 같아요.
신발이나 내복 이런 것들.
음.
일단 이 우리 그러면 저 건배 한번
아. 자, 어.
건배 한번
하시죠. 예.
예, 예.
할까요?
와인인
저기
자,
거죠?
아니 근데 연말에 이렇게 만났는데 건배사 정도는 그래도 우리가 해야 되지
네.
아, 그럴까요?
않겠습니까?
그렇죠.
자, 우리 <laughs> 유성 씨께서 건배사를 한번
네.
그러면 제가 축배를 하면 여러분들 쭉 내자로.
해주시죠. 네. 네.
축내자.
쭉 내자.
음.
예.
쭉 내자 아니죠.
쭉 내.
쭉 내. 이렇게 하죠.
예, 쭉
쭉내.
네, 자.
내로 할게요. 자, 축배를!
쭉 내.
쭉내. 아우.
어, 정말
아, 맛있네요.
와인이.
너무 시원하네요.
<laughs> 예.
떡을 먹어봐야 돼. 떡이 안, 찌-
또
<laughs> 얼었어요.
안 들어가는 거죠? 얼었어요?
어떻게요?
얼었네요.
어, 옛날 생각 좀 나요? 김치움에 있던 떡 이런 거 다 올려와가지고 먹던 기억, 기억 나잖아요.
어, 이가 깨지겠네요.
<laughs>
한국에 와가지고 처음 보냈던 이 연말도 기억해요?
아, 저는 기억나요. 저는 왜냐면 십이월 이십육일 날인가 이십칠일 날에 하나원에서 나왔거든요. 그래서 딱 삼 일 있으면 이제
아,
어,
설날인 거잖아요.
어,
새로운 이제 한국 땅에 딱 도착해서 맞는 이제 새해 첫날인 거잖아요.
어,
아, 되게 막 의미가 굉장히 깊었어요.
어.
뭐 했어요, 그래서?
그날도 피자를 먹었대.
아, 피자.
근데 그날 피자를 먹었어요, 진짜.
아, 그래서 오늘 또 피자를
아, 그러니까 연말만 되면 피자.
아, <laughs> 연말만 돼서 이렇게 피자를 먹는.
피자를 찾는구나.
근데 연말 되면 우리가 제일 많이 하는 게 막 그 주변의 친구들 보게 되면 뭐 고등학교 동창 모임 나가, 뭐 중학교 동창 모임 나가 이런 얘기 할 때 나는 연말 되면 그 얘기 듣는 게 그렇게 너무
음.
맞아요.
서글프고
저도요.
어.
동창 모임이 진짜 부럽더라고요.
어, 너무 부러운 것 같아요, 진짜.
아, 근데 올해 한 해, 올해 한 해 어떻게 보냈는지 좀 궁금해요, 다들.
근데 연말 되면 이런 얘기 한 번 정도는
예.
그렇지.
해줘야지.
원래 나는 또 이런 얘기 해보고 싶었거든. 근데 뭐 하셨어요, 올해 한 해?
저는 뭐 지금 학생이다 보니까 딱 가방 메고 들어가는 그 굉장히 좋더라고요.
아, 올해, 올해 입학했잖아요,
저는 일 학년이라서.
그쵸, 그쵸.
대학교에.
아,
예.
그래서
대한민국에서 최고라고 할 수 있는 예술인들, 음악인들이.
어.
그래서 그게 진짜 학교 그 들어 정문 문 열고 들어간다는 그것만으로도 너무
만학도, 만학도로서.
아까 평상시에 너무 가고 싶었어요, 거기를.
그렇죠.
네, 몇 번을 도전하다가 이번에 그래도 합격을 한
오.
네네.
거잖아요. 정말 대단했어요.
아, 정말.
그래서
네.
아까
수업을 듣고 이제 학식을 먹는데
음.
어.
진짜 너무 그 말로는 표현이 안 되는 저에게는 음, 의미가 있는 한 해였어요.
어. 네.
여튼 자, 저는 그 <laughs> 일월이 엊그제 같았는데 벌써 이제 십이월인 것 같아요.
아,
어.
근데 또 좋았던 일은 올해 이상형이라고 생각했던 어떤 사람을 만나게 됐어요.
오, 정말요?
네,
연애를
오, 정말 기쁜
그래서
시작한 거예요?
일이네요.
네, 연애를 시작했는데 이제 막
와, 이건 박수 한번 해줘야겠다.
아,
이거는 진짜, 어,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네.
네,
사랑이 드디어 결실을 맺었네요.
네.
결실을 맺게 될 것 같아요, 아마.
아,
이제 내년쯤 되면 이제 아, 그럼요,
네, 그러면 결혼까지?
아유, 너무
가야죠.
아까 이제 내년 목표는 아,
축하드려요.
네, 내년
네.
가정을 이-
목표는 이제 그 친구와 이제 결혼하는 게 제 이제 뭐 계획이에요.
네. 네.
아, 아까 갑자기
그렇습니다.
이
네.
아직, 아직 상의, 상의된
어,
계획이, 예,
건 아닌 거죠?
어, 어, 네.
계획이 실현이
아직, 예, 아직.
예, 아까 본인 생각인 거죠?
되도록.
네.
네.
아니, 같이 이야기 다 했어요.
어, 아, 예, 저,
아, 이 얘기 끝났어요? 아,
이야기는 나 혼자만 이제 꿈꿔서는 될 수 없는 거니까.
아, 그럼요.
아, 그럼요.
아, 뭐 그러면 뭐,
어, 어, 상의가 됐대요.
네, 네.
예.
그러니까요.
미래의 그 분을 위해서 우리
네.
한마디 해주세요.
한번, 한 말씀 하세요.
예.
한마디요.
예.
지금 알콩달콩하지만 십 년 뒤, 삼십 년 뒤, 오십 년 뒤에도 알콩달콩하도록 합시다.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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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글거려.
이야. <laughs> 저 올 한 해 제일 기억 남는 거 유성 씨랑 이 옷 입고 첫 촬영 갔던 거 기억나요?
아, 맞아요. 저희 서해 가가지고 바람 부는데 라면 반, 저희 국물 반 먹으면서
네. 네, 이거. <laughs> 그렇죠. 네, 맞아요. 라면 안 익고요.
추운 날이었나 봐요.
그리고 말할 때마다 입에 모래 막 껴.
아. <laughs>
<laughs> 네, 그렇게 이거 첫 촬영 시작했는데 벌써 이게 한 해가 다 갔어요.
연말. 와.
올 한 해에 저의 그런 것들이 영상 기록으로 이렇게 쫙 남았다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이렇게 보니까. 또 한 가지는 옛날에는 그냥 이렇게 방송을 하고 이걸로 끝났는데 이 유튜브를 통해서 영상을 나가는 게 너무 좋은 게 댓글이 달려가지고요.
음.
정말 말의 힘을 너무 얻었는데 그 막 이렇게 지쳐있다가도 그 댓글, 응원의 댓글 같은 거 이렇게 보게 되면 정말 힘이 나더라고요. 너무, 어,
아.
그렇지 뭐.
너무 좋더라고요.
시청자 여러분, 조미영 씨한테 더 많은 응원의 댓글 부탁드립니다.
예. 너무 여러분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요. 올 한 해는 네, 정말 여러분 덕분에 행복했습니다.
네. 어, 뭐예요, 뭐예요, 이게 뭐예요?
와, 뭐야?
이게 뭡니까?
이게 뭐야?
와.
와, 뭐예요?
제작진들이 준비했어요. 그래서.
와.
뭐예요? 어, 이건, 이건 정말
와.
와.
몰랐어.
자, 한 해 동안 모두 고- 수고하셨습니다.
저희 설마 끝나는 거 아니죠?
올해까지만 하는 건 아니죠?
내년에도, 내년에도 볼 수 있겠죠?
올해까지만 하고.
아, 그니까요.
아, 이거 뭐예요?
<laughs> 네, 그 얘기를 해주세요. 내년에 꼭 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들한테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네, 저희 내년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늘 즐겁게 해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네, 앉으세요.
앉읍시다.
<laughs> 앉으세요.
네, 어.
뭐 부르죠, 근데? 어젯밤에도?
<laughs> 어제, 어젯밤에도?
뭘 불러야 돼?
저희 오랜만에 저희 또 이렇게 북한 사람들끼리 모였으니까 예전에 불렀던 노래 한 번씩 해봅시다.
그렇죠. 북한에서는 뭐 한 두 명만 모여도 무조건 기타의 노래죠. <laughs>
아, 아, 나의
마음의 창가에
창가에
조용히 내려와 나를 깨워준 별이여
나를 깨워준 별이여,
잠자는 가슴에 마음을 안겨준 그대를 나의 사랑.
가슴에 마음을 안겨준 그대는 나의 다 달라.
아,
아, 정다운
정다운 나의 사랑의 별이여.
사랑의 별이여.
오!
아이, 좋네, 좋네.
좋네.
오랜만에 부르니까 너무 좋다.
아이, 좋다, 좋다.
보세요.
북한 노래 하면 휘파람 아니겠습니까?
휘파람 한번, 휘파람 한번
휘파람 아니겠습니까?
휘파람 아니겠습니까?
불어야지. 휘파람, 휘파람 한번 갑시다. 자, 갑니다, 갑니다.
어젯밤에도 불었네 휘파람
불었네 휘파람, 휘파람.
뭘 자본주의 나라라 부름이 다 들었구만.
어제 불었네.
저도 저거.
휘파람, 휘파람.
휘, 휘, 호, 호, 호.
휘, 휘, 호호, 휘파람.
휘, 휘, 호, 호, 호.
호호, 휘, 호호, 휘파람.
휘파람.
시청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